제 거 아닌데? 누나 건데? 아니에요. 으악! 누나 건데? 안 돼. 안 돼, 자라. 안 돼. 아. 안 된다고. 좀 자, 아빠. 안 잘 거야. 이빨도 조그만 게. 코코 안 잘 거야, 한바?
와우.
나 한 번 짜. 아니, 잠깐, 누나 한 번 짜요. 잠깐만.
반이 다 먹었지? 반이 거 아니지? 형아 거지? 안 돼요. 형아 거야. 아니, 반이 다 먹었잖아. 아니, 아니, 형아 거야. 잘 다 먹었다. 없다. 이거 얼굴 주시. 없다고. 야, 너 먹보 같다. <laughs> 다 먹었어, 너네. 없어요. 누나 짜볼게, 그럼. 알겠어, 알겠어. 없지? 이것도 짜보고. 이것도. 눈물 닦아. 눈물. 바나 눈물 한번 닦자. 너 일로 와. 콧구멍에 다 묻었는데? 천천히 먹어. 바니 토끼야?